저희 오늘 첫째 날 도쿄투 왔습니다.
후시미.
여기 어디야?
후시미 나리데스.
후시미다리 데스.
아니야, 데스가 아니라 대사야.
후시미다리 데스. 아무튼 뭐.
어.
와, 사람 미쳤다 근데 진짜. 날씨 미쳤다. 너무 좋다.
우리가 여기 가야 될 게 두 군데가 있어. 한 군데는 뉴문이라는 곳인데, 뉴문이 원래 우리는 안 좋아하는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여기가 원래 무너졌었대.
뉴문?
전쟁 때문에 무너졌었는데 이 앞에 문을 엄청 비싸게 지었대.
아, 여기를?
쌀 13,000톤을 해서 엄마를 위해 지었대.
와.
엄마의 고치고 싶은 부위를 만지면서
고치고 싶은 부위를 만지면 돼? 나 여드름 낫고 싶어.
병을 고치는 거.
여드름 낫고 싶어.
또 너무 짧은 소원이잖아.
어?
큰 병을 고칠 수 있을 수도 있어.
여드름 나 고치고 싶어, 여드름.
나는 비염이니까 코에
나 여기 여드름.
여기 가도 되고 저기도 기도해도 돼. 그리고 여기 그 기도하는 데라서 좀 정중하게 가야 돼. 조용하게 가야 돼.
진짜? 여기는 기도하는 그런 정숙하는 곳이라고 합니다.
정숙, 정숙.
우와.
이거 만지면서 가야 돼. 아픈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우와. 야, 대박이다. 우와.
그래서 여기가 본관 본전.
본전이야? 와. 차가 있는 것 같아요.
맞아. 이거 여기 영화 촬영지 거기 찍었대.
와. 아, 진짜?
게이샤 그거. 어.
우와. 진짜 날씨가 오늘 미쳤다.
더 많아졌대.
아, 진짜?
게이샤 그게 영화가 흥행해서.
우와. 이야. 뭐 하는 데야?
기도하는 데야 본전이라서 저기 앞에 저기 기도하고 계시잖아.
아, 여기 기도하는 데야? 200엔씩?
저기 앞에 맨.
진짜네. 우와. 우와. 이렇게 기도. 우와. 우와.
다 소원을 하나씩 들어준다고 해서
어.
들고 간대.
우와.
소원 달고 가는 건가 보다.
아, 소원을 빌고 하는 거야?
소원 써놓고 가는 거.
난 이미 다 이루어져서 상관없어.
이게 뭔데? 이게 뭐야?
우와, only people. 아, 소원하라. 우와. 뭐, 젊게 그런 거 아니야?
신기하다. 와, 진짜 대박이다. 여기서 뭐 점괘 같은 거 보는 건가 봐. 우와. 우와. 야. 와, 저 뭐 하나에 1,000엔이야? 야, 저거를. 야.
<laughs>
야.
그러니까 돈이 모자라겠다.
우와. 외국인 정말 많아요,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저번에 후쿠오카 우리 여행했, 그, 어디지? 어디 투어 했었지?
유인.
유후인 투어 했을 때 진짜 날씨 안 좋았었는데.
맞아. 완전 흐리고.
오늘 아주 그냥 100배로 그냥 갚아주는구만.
추운데 진짜 너무 좋다.
그지?
응.
야. 야. 외국인도 진짜 많다.
그러니까.
와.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디로 가는 거예요, 저희?
지금 본전을 지나서 여기는 여기는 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지나가는 길이고 오른쪽으로 가면 뭐 신사가 또 있대.
아. 오, 자기 조심해라.
왜?
물 조심해, 물 조심해.
뭐야? 뭐야?
물 떨어진다, 물 떨어진다.
이거 또
몰라. 쭉 올라가는구나, 이렇게.
힘든데? 그만 갈까 우리?
그만 가자. 그만 가자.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가자.
우와.
너무 힘들다, 그치?
이야. 우와. 대박이다. 저희는 이제 볼 거는 다 보고, 일로 와보세요. 자기씨, 일로 와봐. 이거를 다 보려면 얼마나 걸린다 그랬지?
2시간 반 정도 잡고 하시는데.
예, 요거를 다 보려면 1시간 반 이상 걸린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와. 그래서 저희는 또 마무리 짓고 맛있는 걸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하늘이 미쳤어.
하늘이 너무 이쁘다, 오늘. 미쳤다. 와. 우와.
네, 와, 근데 너무 이쁘다.
저희는 이제 맛있는 걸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시원빵 여기도 있니? 정말.
10원빵이 여기도 있네.
시원빵 어디 거야?
그니까.
<laughs> 시원빵. 나 우리나라 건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
10원. 우리나라 거, 우리나라 동전 아니야, 이거?
그러니까 뭐 이상하네.
신기하네.
이런 거 먹으면 안 된다, 여러분.
이런 거 먹으면 안 돼.
떡입니다.
맞아, 맞아. 와.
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와, 오코노미야끼인가?
이상한 타코야키가 진짜 많네.
우와. 타코야끼?
타코야키 우리 오사카에서 많이 먹을 것 같아, 그치?
많이 먹을 것 같아.
신기하겠다.
여기는 회오리 감자.
회오리 감자네.
<laughs> 회오리 감자.
진짜.
이것도 살짝 피할게요.
언제나 이게 똑같네.
응, 우리가 많이 먹는 거라서.
야, 버터 오징어 같아. 버터 오징어.
또 오징어야? 아까 그 스테이크 같은 거야.
아, 스테이크 같은 거?
이거 뭐야?
800엔, 800엔? 맛살, 맛살, 게맛살. 오코노미야키 500엔.
우와, 맛있겠다.
우와.
와.
우와, 맛있겠다.
그러니까 냄새.
저희 이거 먹기로 했습니다. 담아주시는구나. 야.
100원이 모자라나? 1,000원짜리 내가
요거를 샀어요.
짜요.
아, 왼쪽에 있어요, 핸드폰. 아, 맛있겠다.
먹어보자. 무슨 먹어야 돼?
쭉쭉 뒤로 가자.
먹을 데가 없다. 이렇게 먹자.
야, 갬성이네, 갬성.
느낌 있다. 아주 좋아.
갬성. 먹을래, 한번?
오이가 아니었어.
얘 아니야? 와.
국물 말아서 먹겠습니다.
그래. 어떻습니까? 맛있습니까?
심플해요.
심플합니까? 먹어보겠습니다, 저도.
맛있어.
저희는 이제, 오코노미야키, 아, 오코노미야키 맞나, 아까?
먹을래 말래?
이게 야끼소바? 뭔데, 이거?
가서 먹을 거 아니야.
아, 아이스크림.
이게 제일 싸긴 해.
이거 먹자, 아이스크림. 이거 먹자.
무슨 맛 먹을까?
뭐, 잘 먹고 싶으면 먹어. 난 다 좋아.
나는 녹차 아니면 초코 아니면
녹차? 녹차 아니면 초코?
혼합.
혼합 먹자, 혼합.
무슨 혼합 먹을까?
녹차 혼합 먹을까?
녹차 혼합?
응. 저희는 말차 소프트 주문했어요. 400엔. 저희는, 와, 이쁘다. 오. 저희는, 오, 스푼이야? 우와, 신기하다.
모르겠어. 스푼처럼 써도 될 것 같아. 그치? 이거 먹으면 되지 않을까?
와, 맛있다. 너무 맛있다. 와, 미친 것 같아, 자기.
부드러워.
와. 와, 여기 또 먹는 데인가 봐.
공주. 이거 비교해봐.
제 여자친구는 시간에 대해서 완벽한 여자라 가지고 저는 다 따르고 있습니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제 차 온다. 야. 이제 저희는 이제 다시 버스로 들어가서 첫 번째 여행지 마무리 짓겠습니다.
와.